스포츠 이슈를 전달하는 스포츠 파일입니다. 시작하기 전에 당신의 소중한 오 초 구독 한 번만 눌러주세요. 여러분, 지난 칠월 삼십일일 서울 월드컵 경기장에서 열린 에프씨 서울과 에프씨 바르셀로나의 프리시즌 경기, 혹시 뭔가 이상하다고 느끼셨나요? 바로 바르셀로나 선수들이 입은 유니폼의 로고, 분명히 나이키 제품인데 익숙한 스우시 대신 날카로운 칼날 모양 로고가 들어가 있었죠. 이게 뭐지? 나이키 아니야? 수많은 팬들이 의아해했지만 사실 이 유니폼에는 특별한 의미가 담겨 있었습니다. 바로 전설의 농구선수 코비 브라이언트를 기리기 위한 헌정 유니폼이었던 것입니다. 이번 이천이십오 이십육 시즌 바르셀로나의 원정 유니폼은 코비의 유산을 축구에 새기는 역사상 최초의 협업으로 나이키 산하 코비 브랜드와의 공식 파트너십을 통해 탄생했습니다. 왼쪽 가슴엔 익숙한 바르사 엠블럼이, 그리고 오른쪽 가슴엔 시스 로고 시스 로고, 코비의 시그니처 로고가 자리 잡았습니다. 이 로고는 단순한 장식이 아닙니다. 그 아래 깃부터 밑단까지 이어지는 보라색과 금색, 바로 코비가 이십 년 동안 뛴 엘에이 레이커스를 상징하죠. 또 하나, 전체적인 유니폼 텍스처가 뱀가죽처럼 되어 있는 걸 보셨나요? 이건 코비의 별명인 블랙 맘바를 형상화한 디자인입니다. 즉, 이 유니폼은 농구의 전설을 축구에 새긴 유니폼인 것이죠. 그렇다면 왜 바르셀로나가 코비를 기리는 걸까요? 놀랍게도 코비는 어릴 적 팔 년을 이탈리아에서 살며 축구를 무척 좋아했고 그가 가장 사랑한 두 팀이 에이씨 밀란과 에프씨 바르셀로나였습니다. 심지어 스페인어와 이탈리아어도 유창하게 했고 이천육 년, 이천십 년, 이천십오 년 미국 투어 중 바르사 훈련장을 직접 방문해 호나우지뉴, 메시와 교류를 나눴습니다. 한 인터뷰에서 그는 이렇게 말했죠. 호나우지뉴가 나에게 어떤 열일곱 살 선수를 소개하면서 이 아이가 앞으로 세계 최고의 선수가 될 거야 라고 했어요. 그게 바로 리오넬 메시였어요. 바르셀로나는 코비가 이천이십 년 헬기 사고로 세상을 떠났을 때 전 선수단이 훈련 전 묵념했고 라리가 전체가 그를 애도했습니다.
그리고 이천이십오 년 이제는 유니폼이라는 방식으로 그의 정신을 이어받겠다고 선언한 겁니다. 이 유니폼은 단순한 상징을 넘어 코비 브랜드가 프로스포츠 구단과 맺은 첫 협업 사례이며 이천이십칠 이십팔 시즌까지 계속 사용될 예정입니다. 이건 유니폼 이상의 이야기고 스포츠를 넘어선 존중과 영감의 상징입니다. 우리가 목격한 바르셀로나의 유니폼, 그 속에는 축구와 농구, 코비와 메시, 유럽과 미국이 교차하는 스토리가 고스란히 담겨 있었던 겁니다. 다음에 누가 물어본다면 말해주세요. 그 유니폼은 단순한 옷이 아니야. 그건 전설에 대한 헌사였다고.